브라키오TV. 여러분 안녕하세요, 브라키형이에요. 오늘 111번째로 소개할 공룡은 언제나 봐도 멋진 검룡류 공룡이 보이는군요. 오늘 소개할 공룡은 바로 투오지앙고사우루스입니다. 투오지앙고사우루스는 중생대 쥐라기 때 아시아에 살았던 공룡입니다. 투오지앙고사우루스의 길이는 자동차 한 대보다 더 긴 길이, 높이는 어른 키보다 더 높은 높이, 무게는 아프리카 코끼리 한 마리의 절반 정도의 무게입니다. 투오지앙고사우루스의 뜻은 타강의 도마뱀이라는 뜻인데, 여기서 타강은 중국 쓰촨성 동부 일대를 따라 흐르는 장강의 여러 지류들 중 하나로 이 지류의 이름에서 가져와 그런 이름으로 붙여진 것입니다. 처음 발견된 화석은 보존율이 좋았고 그 이후에도 여러 화석들이 발굴됨에 따라 투오지앙고사우루스의 화석 자료들이 많아졌고, 때문에 아시아에서 발견된 검룡류 공룡들 중 골격 보존율이 가장 좋은 공룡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투오지앙고사우루스의 특징은 다른 검룡류 공룡들처럼 골판들과 양쪽에 달려있는 골침, 꼬리에 골침들을 가지고 있었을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투오지앙고사우루스의 골판은 켄트로사우루스와 비슷하게 꼬리 쪽으로 갈수록 점점 뾰족해지는데, 과학자들은 검룡류 골판의 사용에 대한 가설들 중 하나인 체온 조절 용도보다는 육식공룡에게 위협하는 용도이거나 다른 투오지앙고사우루스에게 과시 또는 구애하는 목적으로 사용했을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투오지앙고사우루스가 가지고 있는 골침들은 육식공룡의 공격으로부터 방어하기 위한 무기로 사용했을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투오지앙고사우루스는 무엇을 먹고 살았을까요? 과학자들은 투오지앙고사우루스의 턱과 치아 구조 등을 연구하면서 이 공룡이 자신보다 낮은 식물을 먹었고 그 식물들 중에서 질긴 식물보다는 연한 식물을 먹었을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투오지앙고사우루스에 대해 재밌는 이야기를 해드렸습니다. 여러분, 재미있으셨습니까? 다음 주에는 재미있는 고생물 이야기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공룡이 좋다면, 브라키형이 좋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